은퇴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은퇴하면 하루 종일 뭐하지? 아침에 눈 떠도 갈 데가 없을 텐데. 회사 안 나가면 사람이 금방 늙는다던데. 솔직히 말해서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막 은퇴한 사람이라면 이런 생각 한 번쯤은 다 해본다. 나 역시 그랬다. 은퇴 전까지는 그날이 오면 모든 게 허전해질 것 같았다. 명함이 없어지고 일정표가 비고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질 것 같은 기분. 그래서 은퇴는 늘 두려움이 먼저였다. 그런데 막상 은퇴하고 나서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이거다. 어, 생각보다 잘 지내시네요. 그리고 요즘 내가 스스로에게 자주 하는 말도 이거다. 은퇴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지내고 있다. 이 말 속에는 단순한 만족감만 있는 게 아니다. 불안, 준비, 시행착오, 그리고 의외의 깨달음이 다 들어있다. 오늘은 은퇴를 끝이 아니라 삶의 구조가 바뀌는 시기라는 관점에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덜 흔들리며 지낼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한다. 은퇴 후 삶이 힘든 진짜 이유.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를 힘들어하는 이유는 돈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경제적인 부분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아니다. 하지만 실제로 은퇴자들을 만나보면 더 크게 흔들리는 건 정체성이다. 우리는 평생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에 답하며 살아왔다. 그 질문에 답할 수 없게 되는 순간 스스로를 설명할 언어가 사라진다. 나 요즘 뭐 하는 사람이지? 이 질문이 은근히 사람을 갉아먹는다. 회사 다닐 때는 하루가 자동으로 굴러간다. 출근 시간, 회의, 점심, 퇴근. 싫어도 몸이 움직인다. 그런데 은퇴하면 모든 선택을 스스로 해야 한다. 이게 자유인 동시에 부담이다. 그래서 준비 없는 은퇴는 쉼이 아니라 공백이 된다. 은퇴 준비의 핵심은 돈보다 리듬이다. 은퇴 준비를 말하면 다들 연금, 투자, 부동산부터 떠올린다. 하지만 실제 은퇴 이후 만족도를 가르는 건 하루의 리듬이다. 아침에 왜 일어나는지, 하루에 최소한 무엇을 하는지, 사람을 얼마나 자주 만나는지, 이 세 가지가 무너지면 생각보다 빠르게 무기력해진다. 반대로 이 리듬만 유지돼도 은퇴 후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진다. 그래서 은퇴 준비에서 정말 중요한 질문은 이거다. 나는 은퇴 후 하루를 어떻게 보낼 수 있을까? 이 질문에 구체적인 그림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크다. 사례 퇴직하자마자 더 바빠진 사람.
내가 아는 60대 초반의 한 분은 은퇴 전부터 동네 도서관에서 주 2회 자원봉사를 했다. 처음엔 그냥 시간 때우기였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그 시간이 하루의 중심이 됐다. 아침에 갈 데가 있으니까 생활이 무너지질 않아요. 그분은 지금도 스스로를 퇴직자라고 부르지 않는다. 나는 도서관에서 아이들 책 정리하는 사람이에요. 직함이 바뀌었을 뿐 역할은 유지된 셈이다. 이 차이가 은퇴 후 삶을 안정시켰다. 사례 아무 준비 없이 은퇴했다가 흔들린 경우. 반대로 회사 일밖에 모르던 지인은 은퇴 후 6개월 만에 우울증 진단을 받았다. 돈은 충분했다. 취미도 만들 수 있었다. 그런데 문제는 같이 할 사람과 정기적인 구조가 없었다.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 내가 투명인간이 된 느낌이더라. 결국 그는 뒤늦게 지역 평생교육원에 등록했고 지금은 매주 같은 사람들을 만나며 조금씩 회복 중이다. 이 사례가 말해주는 건 단순하다. 은퇴 후 삶은 혼자서 버티는 구조가 아니다. 사례 은퇴 후 진짜 나를 찾은 사람. 마지막 사례는 조금 다르다. 50대 후반에 조기 은퇴한 한 여성은 퇴사 후 1년을 거의 아무것도 안 하고 보냈다. 주변에서는 걱정했지만 그는 그 시간을 재정비 기간이라고 불렀다. 그 후 작은 공방을 열었다. 돈은 거의 안 된다. 하지만 본인은 이렇게 말한다. 회사 다닐 땐 하루가 버거웠는데 지금은 하루가 살아있어요. 은퇴가 곧 생산성의 종료는 아니다. 생산의 기준이 바뀌는 것일 뿐이다. 은퇴 후 잘 지내는 사람들의 공통점. 여러 사례를 보면 공통점이 있다. 하루의 리듬이 있다. 완벽하지 않아도 할 일이 있다. 사람과의 연결을 끊지 않는다. 쉬는 것에 죄책감이 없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 은퇴를 실패나 하락으로 보지 않는다. 은퇴는 내려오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것이다. 그래서 은퇴는 생각보다 괜찮다. 물론 은퇴 후 삶이 늘 평온한 건 아니다. 허전한 날도 있고 괜히 과거가 그리운 날도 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거다. 준비만 되어 있다면, 마음의 구조만 바꿀 수 있다면, 은퇴는 생각보다 훨씬 괜찮다. 오히려 지금까지 미뤄왔던 삶을 다시 꺼내볼 수 있는 시기다. 그래서 요즘 나는 이렇게 말한다. 은퇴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말이 자랑이 아니라 은퇴를 앞둔 누군가에게 조금은 안심이 되는 문장이었으면 좋겠다.